안녕하세요, 현집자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이 안전하고 똑똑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자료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. 바로 이 중량표입니다. 이 표를 여쭤보시는 분들이 꽤 있어서 제 인스타 계정에 올려놨더니 무려 600명 이상 분들이 스크랩을 해가셨더라고요. 이 표는 1RM 중량과 반복 횟수에 해당하는 중량을 확인할 수 있는 표입니다. 이 표는 두 가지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. 첫 번째, 1RM을 늘리고 싶을 때, 예를 들어 데드리프트 150kg를 도전하고 싶다면 그 전 무게인 140kg를 최대 3회를 들 수 있으면 도전해도 된다, 이 말입니다. 관문이 열리는 셈이죠. 두 번째, 내 NRM이 궁금할 때, 예를 들어 최근에 1RM을 재본 적이 없는 상태에서 1RM을 재고 싶을 때, 만약 벤치프레스 70kg를 최대 5회 정도 할 수 있다면 80kg 내외는 안전하게 도전해도 된다는 의미입니다. 이 표를 잘 이용하신다면 내 중량을 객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한 증량에 따른 부상의 위험도 줄일 수 있습니다. 또한 내가 전에 그 무게도 들었는데 이 무게도 못 들겠어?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근거 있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어서 더 자신 있게 중량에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. 저도 이 표를 통해서 최근에 3대 500도 안전하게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표를 참고하셔서 안전하고 완전하고 정직한 운동하시길 바랍니다. 표 출처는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